오늘 바로 이 삼위일체 주일에 우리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 삼위일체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에게 만나질 수 있는가를 니고데모라고 하는 한 인물을 통해서 보여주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 니고데모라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저 인물은 바리새인이었습니다. 당대에 200~300만이 되는 그런 이스라엘 사람 가운데 6,000명밖에 되지 않는 종교적 엘리트 집단의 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시작은 그렇게 됩니다. 그는 바리새인이었다. 율법을 해석하고 가르치고 철저히 행하려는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미워하고 박해하려고 했던 이유는 예수님께서 율법을 넘어서는 가르침과 마치 율법을 지키지 않는 것과 같은 그런 행동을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니고데모는 바리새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유대인의 지도자였습니다. 유대인의 지도자라는 말은 유대인들의 국회와 같은 산헤드린이라고 하는 최고 의결기관의 의원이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엘리트 집단 6,000명뿐만 아니라 또 다른 엘리트 중에서 72명을 뽑아서 그들로 하여금 이 종교국가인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율법 말씀에 따라서 치리하는 그 백성들을 72명이 다스리게 했던 것이 바로 산헤드린이었습니다. 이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은 바로 그 72명 중에 또 한 명이었다는 것입니다. 니고데모의 이름도 백성들의 승리자라는 뜻이었을 정도로 니고데모는 아주 종교적으로 정치적으로 최상위 계층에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 니고데모가 아주 으슥한 밤에 혼자 예수님을 찾아와 예수님과 대화하게 됩니다. 아마도 그는 예수님께서 가나에서 있었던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신 사건에 대해서 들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에서 장사하고 있던 사람들을 내쫓으신 그 일도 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이 46년 만에 세운 그 헤롯 성전을 3일만 다 허물어라 3일 만에 세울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그런 말씀도 들었을 것입니다. 많은 표징들을 보았을 것입니다. 니고데모는 이 모든 사실을 알고 예수님의 권위에 놀랍고 예수님의 그 강렬한 눈빛 속에서 아, 저분은 정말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라고 하는 그러한 마음의 감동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과 한번 대화해보고 그분의 진정한 살아있는 말씀의 가르침을 받기를 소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보면은 그가 아무도 없는 곳에 홀로 예수님 앞에 찾아와 예수님 앞에 인사를 하고 예수님과 대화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의 예수님을 만나자 하는 그의 첫 번째 고백은 이렇습니다. 랍비여, 우리가 당신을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행할 수 없음이니이다. 니고데모는 자기가 선생이었습니다. 자기가 랍비였습니다. 자기가 바리새인이었습니다. 율법에 정통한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향해서 나사렛에서 온 아무런 그 배경도 없는 그 초라하신 예수님을 향해서 랍비라고, 선생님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하나님이 보내신 지혜자로 생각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제자라고 판단한 것은 바로 예수님이 행하신 그러한 표징들, 표적들, 이적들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많은 기적들을 보고 바로 예수님이 랍비라고 하는 것을 그건 알았고 그렇게 고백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정말 이 니고데모의 이 고백이 진정한 고백이냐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바로 앞장 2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그 사람의 마음, 속마음을 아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월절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심이요 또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었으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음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많은 이적을 행하시고 또한 성전을 정화하시는 이러한 놀라운 사역을 하시는 가운데 많은 사람들의 영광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그거 원치 않으셨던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행하시는 그 표적을 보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믿었으나 예수님은 그들에게 자기를 의탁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의 속마음을 다 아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사람의 어떤 증언을 받을 필요가 없었어요. 니고데모는 영적으로 율법 말씀에 정통한 사람이었고 종교적으로는 아주 경건한 바리새인이었고 정치적으로는 유대인의 지도자였습니다. 세상적으로 더 이상 바랄 것이 없는 그런 최고의 위치에 지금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이 지금 고백하고 있는 그 고백도 다른 평범한 사람의 고백과 다를 바가 없었어요. 그리고 이 외적인 지위가 그의 속사람, 즉 영적 내적인 그런 갈급함을 채워지지 못했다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에게 채워지지 않는 속사람, 그 속사람의 공허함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생명력 있는 진리의 말씀에 대해서 더 알기를 간절히 소원했던 것입니다. 율법 말씀, 토라 말씀을 외우고 누구보다도 그것을 박식하게 알고 있고 그것을 또한 가르치는 위치에 있었지만, 그리고 그 말씀 그대로 1.1획도 변함없이 실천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었지만 그의 속사람, 속마음은 영적인 그러한 공허함으로 늘 갈급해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늦은 밤에 자기와는 다르고 다른 바리새인이나 제사장들과는 다른 우리 예수님을 향해서 늦은 밤에 몰래 찾아와서 생명력 있는 진리의 말씀을 알고 그 말씀 가운데로 더 가까이 나가고 그에 채워지지 않는 속사람의 공허함을 그 생명으로 가득 채우기를 소원했던 것입니다. 사회적인 지위와 체면 때문에 낮이 아닌 밤에 예수님을 찾아가는 그런 약점이 있었지만 그래도 그는 예수님을 찾아갔습니다. 지금도 세상에는 영적인 진리에 대한 사모함이 있지만 외적인 지위와 체면 때문에 주님께로 나오지 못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을 방해하는 것이라면 그것이 오히려 그에게는 큰 독이 되는 것입니다. 저는 한국의 니고데모를 이어령 선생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3대 천재라고 할 수 있는 그 사람이 어떻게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까? 사랑하는 그 딸을 번제물로 드린 이후에 그가 주님을 만나지 않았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기의 어떤 외적인 지위가 영적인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속에서의 생명의 사건을 경험하게 하지 않습니다. 부와 명예와 사회적인 지위와 명성이 오히려 한 사람을 속일 수가 있습니다. 영적인 빈곤함 가운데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니고데모는 그래도 자신을 이겨내고 그 6,000명 가운데 한 명으로서 주님을 찾아왔습니다. 72명 가운데 한 사람으로서 주님 앞에 밤이지만 그래도 찾아와서 주님 앞에 정말 자기의 갈급한 마음을 보여드렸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아직도 자기의 솔직하게 내어놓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말하지 않더라도 랍비여 선생님은 하나님 보내신 분이십니다. 그것을 내가 당신이 행한 것을 보고 알겠습니다. 라고 하지만 예수님은 니고데모의 속마음을 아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가 건네온 말과는 전혀 상관없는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이 예수님께서 진실로 진실로 verili라고 하는 이 아멘 아멘이라는 말을 앞에 붙일 때에는 정말 내가 간절한 마음으로 한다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니고데모여, 내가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당신에게 말합니다. 거듭나야 합니다. 거듭나야 합니다. 다시 태어나야 합니다. 그래야만 하나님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손을, 하나님의 그 품을 맛볼 수가 있습니다. 니고데모가 얘기하는 것입니다. 거듭나야 합니다. 그래야만 하나님의 나라 볼 수 있습니다. 니고데모의 속마음을 읽으신 것입니다. 니고데모는 하나님 나라를 너무너무 보고 싶어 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기를 만나기를 너무너무 소원했습니다. 의식과 율법과 형식이 아닌 계절을 따라 푸르는 그 나무와 만물에 깃들어 계시는 그 생명 있는 하나님, 생명 주신 하나님 만나기를 소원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그러한 간절한 사모함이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주일에 하나님께서 사모하실 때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손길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말 안 해도 돼요. 형식적인 말 해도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속마음을 아시는 거예요. 속마음을 아시는 것입니다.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의 따뜻한 품에 안기는 것입니다.
죽은 신앙이 아닌 살아있는 신앙 갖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러한 소원이 있을 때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찾아와 주시는 것입니다. 니고데모 말을 안 했습니다. 그러나 그런 심정으로 찾아왔다는 것을 예수님이 너무나 정확하게 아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거듭나야 합니다. 니고데모여, 당신이 바리새인이고 유대인의 지도자이고 당신이 모든 것을 가졌다고 하지만 당신 너무 아무것도 없습니다. 거듭나야 합니다. 니고데모는 아직도 이 말을 문자적으로 이해하고 생물학적인 출생으로만 또한 이해합니다. 아직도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이해하지 못해요. 자기 영적인 갈급함과 간절한 사모함을 자기도 모르는 것입니다. 선생님, 내가 나이가 많고 그런데 어떻게 늙었는데 또 태어날 수 있습니까? 엄마 뱃속에 들어갔다가 모태에 들어갔다가 어떻게 내가 날 수 있사옵니까? 아, 그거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문자적으로 불가능하죠. 생물학적으로 불가능하죠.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육신의 문제는 육신의 문제로 해결하지만 영적인 것은 영적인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육체적인 탄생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렇게 모든 것을 알고 있다고 하는 이 바리새인인 이 최고의 선생이라고 하는 바로 이 니고데모는 백성들의 승리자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이 사람이 지금 이런 대답을 한 겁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 영적인 새로 태어남, 신생, 거듭남, 중생에 대해서 우리 주님이 말씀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죄로 인해서 깨어진 하나님께서 처음에 창조하셨던 그 이마고 데이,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을 닮도록 만들었던 그 존귀한 존재의 인간들이 죄로 인하여서, 교만으로 인해서, 불순종으로 인하여서 깨어져간 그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는 것, 그것이 바로 새로 태어남인데, 그것이 다시 하나님 안에서 주님의 은혜로 회복되는 것인데 그걸 몰랐던 거예요. 우리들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한 것이 무엇입니까? 죄 아닙니까? 그것을 깨끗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이죠. 그 은혜를 알기를 원했는데 이 의미의 거듭남을 그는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